아, 불주문서가 어디 있지? 아, 음.
어제는 잘 나왔다고. 특히나 비싼 것만 나오면 주사위가 갑자기 막 <laughs> 평상시에 한 자리 나오던 애가 갑자기 이제는 99, 100 나오고.
네, 준비되시면 들어갈게요. 그 궁성님이랑 그 정령님은 아, 어, 음,
아, 말씀드렸어. 아까 진짜. 계산할 때. 예, 입장하겠습니다. 제 어제 안우 한 부위 더 먹어서 피방숙 됐거든.
음?
통, 피통. 저도 몇 가지.
아, 나도 계산 한번 해야지. 괜히 내려치기 한번 더 맞기 싫다.
이제 안 했어? 솔직히?
했어. 아직 안 해. 아, 이제 나 약하게 딜 들어갈게요.
어, 지금 안 해.
궁성님, 호법님하고 붙어 계시는데.
허리 벌러주세요.
공성님, 그 따로 따로 거리 벌려주세요. 분폭이요.
코로나도 살짝.
같이 맞으시면 물약 하나 드세요.
스킬까지는 안 해. 예, 물량은 쿨마다 지금 돌리고 있는데 스킬 쓰는데 스킬이 가끔 한 박자가 아예 안 나갈 때가 있어가지고
풍 들어왔다.
왜 못 치지?
나 아무것도 안 썼는데.
누가 보기 싫나 보다. 3분이요.
인본이요.
지었습니다. 여기 들어갈게요.
어?
안 들었어.
어?
뭐야.
소부할게요.
내가 월 못 깨. 나 힐. 분폭이요. 왜. 빨리 부활 넣어주세요.
아이템 버렸어.
내가 그냥 검탱 간다. 흰분이요. 잠깐만. 내가 쫄탱을 못하잖아.
치유님 한쪽에 몰고 이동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치유님 쪽으로 힐 때문에 가니까.
궁성님 죽으셨어.
응. 제가 부활할게요, 공성님.
분폭이요.
가요.
아유.
공령님 딜해주세요, 정도님. 제가 부활 넣을게요.
흰분이요.
정쫄은 누가 몰아요, 그러면?
그 차단 시속 받고 면제 받고 아예 극딜 들어갈게요.
잠깐, 거기 피하세요, 피하세요.
영구시요. 참가 주시고요.
네.
극딜 들어갑니다. DP 스킬 다 박아주세요. 정쫄 나오면 답 없으니까요. 차단 신속, 차단 신속. 분폭이요.
상치 하나 드세요.
분폭이요. 두 번째 거 면제 주세요. 지워주시고요. 디버프 지워주세요.
극딜이요, 보스 극딜.
루편할 수 있으면 루편해라.
영구시여.
어떻게 쫄한테 맞아서 이거 나 지금 죽겠는데?
야, 너가 살성이야. 야,
쫄, 쫄, 쫄.
야, 살성 너가 파장이야.
내가 포장이라고?
어, 룩변, 룩변. 룩변, 룩변.
못했다, 씨. 아, 못했다.
아씨.
누가, 너 타셨어. 너 타셨어.
어? 하셨어?
어.
아야.
아, 야, 뭐 빨간색 나왔어.
진짜?
빨간색 나왔어. 빨리, 빨리, 룩. 아, 아닌가? 빨간색이 아닌가? 잘못 봤나?
일어나지만 못
룻 다 못했죠?
같이 일어나서 한 번에 물약 빨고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거 그러면 일단 제가 개선을 할게요.
예.
개선하고 들어와서 15 쓰고, 아, 신속이 쿨인데.
예.
지금 다 자복 없어.
움직일 때, 아니, 개선하면은 무적 상태로 일어나거든요.
사람은 사라진 상태로 여기서 부활돼.
아, 타컴.
1분만 있다가 제 신속 쿨 돌아오면 제가 치보 쓰고 신속 쓰고 광역힐 돌릴게요. 움직이실 때. 그럼 룻 하시면은 안 죽으실 거예요.
아, 네. 누구 일어나실 분 계세요? 일어나실 수 있는 분?
개선하면은 다 살아나요, 여기서.
아, 캐선하면요?
네네. 타가 죽고 난 다음에는.
아, 저희도 캐선하면 여기서 살아요?
네네.
전부 다 한꺼번에만 안 하면 돼.
아, 그럼
룻 빠르신 분이 개선하시고 제가 광역힐을 돌릴게요. 신속 쿨 들어오면.
예. 축제가 바로 앞이니까 될 것 같아.
잠깐만 40초만 있다가.
예.
나는 자부 없어.
캐선, 캐선.
아, 캐선을 하라고?
아.
음.
<laughs>
네, 그러면 제가 힐을 돌릴 테니까 룻을 하시라고요. 아니야, 지금 말고, 지금 말고.
아, 네.
일어나시면 안 되는데.
어,
아, 정래님이 안 들리셔가지고.
아, 안 들리시구나. 지금 계산하면 되나?
지금 이제 개선할게요. 룻 하실 분 저랑 같이 개선해요.
예.
네, 지금,
저랑 검성이랑 치우님 3명이서 계산할게요.
당근은 계속 있어, 여기에.
응.
아니, 들어올 때만 캐선 같이 누르면 되지.
나 5초 남았어.
나 15초.
아니, 아니. 아직 안 나갔어.
뭐? 아,
지금 나가자.
나는 준비됐어.
15초 남았습니다. 10초.
바로 움직이시지 말고.
음.
예.
네.
5초.
들어가세요. 움직일까요, 치우님?
오, 다 검이야?
예. 축하, 축하, 축해.
Thank you.
우와, 세 번째 무기 받네.
어,
고생들 하셨습니다.
아우, 내 거는 못 보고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싸, 이제 타난도랑 타하고 하면 내 거다. 축해.
그래.
축하.
이제 너가 먹어.
근데 억을 먹기 더 힘들겠.